방정식 4x 플러스, 아까 이게 요 부분이었네. 그지? 요걸 설명 안 듣고 풀어서 그렇습니다.
아, 뭐야.
자, 얘는 요 자리는 끌어내리고, 그지?
아까 루트 있던 거 같아.
얘가 1번 같은 경우는 요렇게 풀겠네. 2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x 플러스 k는 0에 대하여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네. 그러면 두 근을 이야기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다 이 소리입니다. 그런데 이 방정식의 근은 얘가 어떤 방정식이냐면 지수 방정식이면서 2차 방정식이거든. 2차 방정식 안에 지수 방정식이 합성되어 있는 합성함수 형태의 방정식입니다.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는 2의 알파와 2의 베타가 이 방정식의 해입니다. 그래서 2의 알파 플러스 2의 베타를 구하면 이거를 둘이 더해서 계산을 할 수가 없지? 그래서 이거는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. 요 파트에서. 물론 얘가 로그로 바뀐다면은 더하기가 쓸모가 있겠지? 그 다음 2의 알파 곱하기 2의 베타를 한다면 이거는 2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것인데 그게 k지요?
네.
네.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였습니다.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따라서 k는 4분의 1이 되겠지?
네.
자, 그 다음 두 번째 2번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, 실근을 가진다면
크거나 0보다 크거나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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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아,
근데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크다만.
아, 크거나.
맞지? 크다만. 그래서 판별식을 씁니다. 판별식, 짝수 판별식 써도 되나? 4분의 d를 써도 되겠네.
네.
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b' 제곱 1 마이너스 ac k가 0보다 크다.
1.
즉 k가 1보다 작다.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근데 놓치기 쉬운 부분, 기본적으로 요건 지수지. 지수는 항상 0보다 크지요. 그래서 k 값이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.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. 끝.